쫑 산책 갈까? 산책. 산책. 산책 산책. <laughs> 아, 쫑이 신났어. 아, 산책 가자, 산책. 아, 산책 가자. 가자, 가자. 쫑이 산책 가니까 좋아? 좋아? <laughs> 좋은 쫑이 없나? 좋은 쫑이, 아, 좋아? 아니야. <laughs> 쫑아, 오늘 가서 산책 신나게 하고 오자.
개울가에 올챙이 한 마리 꼬물꼬물 헤엄치다.
쫑이가 제일 좋아하는 계단 내려가는 시간이야. 쫑, 이쪽으로. 이쪽으로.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가자. 응?
No! God, please, no!
좋은 거 있어. <laughs> 씨. 가자. 쫑, 우리 일로 와볼까? 일로 와. 오. 좀 뛰어넘었어. 다시. 다시. <laughs> 이야, 가자. 들어가 볼래? 쫑, 여기 친구들 응아를 많이 했나 보다. <laughs> 빨리 가자. 좋아, 지금. 응? 아, 너 미치겠네. 야, 너 응가 찾아. <laughs> 가자. 가자. 야, 누가 보면 너 똥 깬 줄 알아. 빨리 가자.
Nope.
이제.
어떡하노? 좋아, 가자. 응? 친구들 무섭다 맞지? 가자. 오, 이게 배산 임수라는 거야. 여기서 살아. 이제 쫑이 집이야.
What the fuck?
쫑이 집으로 낙점합니다. 잘 있어 쫑이. 빠이빠이. 아빠는 이제 간다. 간다 아빠. 빠이빠이. 쫑이 빠이빠이. 못 가요. 쫑.